가자, 높게, 헛, 높게, 헛, 점프, 헛, 샷. 가자, 가자, 높게, 가자, 높게, 가자, 샷, 헛, 점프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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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가벼워. 헛, 점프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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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, 헛, 한 번 더, 헛, 샷, 헛, 샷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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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, 가자, 헛, 헛, 한 번 더, 가자, 한 번 더, 가, 점프, 헛, 샷, 가자, 높게, 헛, 헛, 도, 여기야, 헛, 가, 한 번 더, 어, 어, 헛, 높게, 헛, 샷, 헛, 한 번 더, 헛, 높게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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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게, 가, 점프, 가, 한 번 더, 헛, 샷.
구, 골인.
더는 못 달리겠어.